원구 없이 삼치킨 가보라고. 알았어요. 마사 어딨어? 아, 저 오늘 컨디션 진짜 좋아요 여러분. 자, 보세요. 지금 나 랭커로 갈 거야 오늘. 삼치킨을 하던지 오백 등 안에 들던지 두 개 중에 하나 하겠습니다. 컨디션 진짜 좋아 나 진짜. 아무도 못 말려. 짱구도 못 말려. 나를 말릴 순 없어 지금. 진입합니다. 절로 진입합니다.
안 돼.
진입합니다.
안 돼.
진입합니다.
안 돼.
뺏어먹으러 진입합니다. 총알만 먹습니다. 엠포 또는 스칼 또는 총알만 먹습니다.
안 돼. 제발.
네, 여기 있겠죠? 아, 진짜 오토바이가, 아, 이거 너무, 아, 진짜 짜증나. 아, 아 소리가 안 들려 지금. 하나도 안 들려. 아, 못하겠어.
개소리 집어쳐!
여기서 죽었는데 안 나오죠? 숨어 있겠죠? 삐졌어요 지금. 저 지금 지금 삐졌어요. 총 안 나와서 삐졌어요. 아! 아! 아니 근데 오늘 진짜 너 정 만나면은 웬만하면 안 싸우고 나한테 일르는 게 좋아.
루필님. 어, 일름, 오늘은 일름보가 되어라.
오,
아, 그럼 그럼.
말하면 다 죽여준다.
문 지금 까불어서 문 죽었어.
와,
문 막, 앞에 막으면 다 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거는, 아 잠깐만. 패스. 아, 이거 사방에서 다, 아, 어, 이거 넘어갔다. 어, 점프! 어, 좋아. 아, 이 사방에서 다 이거 동네 북이네, 동네 북이야 진짜.
진짜.
아, 씨. 원구 어디 갔냐? 야, 원구야.
<laughs>
원구야. 원구 어디 갔어?
선배님, 펌프 샷건 들고 쏘십시오.
아니, 이쪽으로 들어와. 총알은
총알이 여기요. 온다. 장전. 왜?
한 세월이지. 한 세월이지 뭐, 한 세월. 장전 한 세월이지 뭐, 장전 한 세월.
이런 펌프 샷건으로는 적을 칠 수가 없다.
아, 진짜 안 된다 오늘. 역대 최고다 오늘. 아, 씨. 아, 역대 최고다 진짜.
잠살.
아, 씨.
들어오십시오, 일로.
아, 씨. 집안에 떴어. 온다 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하나 더, 하나 더.
아! 아.
아, 진짜 울 것 같다 진짜 오늘. 아, 씨.
와, 선생님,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아, 야, 진짜, 진짜 졸렬하게 하자. 진짜 졸렬하게 하겠습니다 진짜로. 너 일 킬 나 일 킬 해가지고 이 킬로 일 등 하자.
창고 안 될 것 같은데요.
자나깨 찬스 치킨 시 킬당 십만 코인 삼 번.
갈까? 어떡하죠? 한 팀, 두 팀.
잡어!
선배 양 사이드에 다 있습니다. 저는 앞.
가운데 사이드도 어? 야, 큰일났다 원구야.
에?
어? 총알을
총 없다, 총 없다, 총 없다, 얘네. 얘네 총 없습니다. 왼쪽 창고 총 없어서 나왔습니다, 그냥. 선배님 창고로 갑니다, 한 명 또. 총 없이.
둘 잡음. 이것이 잔악게임이다!
네.
김기열 씨 여자친구랑 헤어졌습니다. 어떡합니까? 아, 만나는 봤잖아요. 지금 여기 만나지도 못하는 사람들 중에 여기 한 오백 명 있어요. 담대해지세요. 만나봤다는 게 어딥니까? 저 이 년 넘게 지금 여자친구 없어요. 저도. 원구는 어제 울었어요.
아, 안 울었습니다.
저러다 원구방 시청자한테 욕먹지?
어? 아닌데요?
원구방 시청자가 저 욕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원구방 시청자 저 욕하잖아요?
어떻게 됩니까?
우리 방 시청자도 같이 욕해요. 그러니까 원구방 시청자랑 우리 방 시청자한테 같이 욕먹는 거예요. 뭐 알고나 말씀하세요.
<laughs>
그게 이제 전문용어로 쌍욕이라고 해요. 양쪽에서 이제 욕을 먹는다. 그래서 쌍욕이라고 합니다. 미안해요, 시청자분들. 자, 이제 전투 모드다. 전투 모드다.
형님 일 등 가능하십니까 이 판?
어.
원바, 원바.
아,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게 되게 유리한데, 우리가 완전 유리한데. 완유인데, 완유. 맨유 말고 완유.
완야마.
아. 야, 자기장 밖에서 있다. 밖에 지금 저기 이십오 도 방, 이십오 도, 이십오 도 개피, 완전 개피.
네, 봤습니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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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구 개피. 그렇지. 개피 좋았어. 야, 이건 아, 아니 그냥 어. Nice, nice, nice. 야, 자기장 뒤에서 오네. 와, 씨.
집으로 인할까요?
아니, 아니. 아, 저 집이네.
원, 아.
아, 저 집이네, 저 집이네. 아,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저 둘 남았다. 쟤네 적인가? 화장실 뒤편에 하나, 길리 슈트 하나. 아, 적이다, 적이다, 적이다.
확인.
서로 싸운다. 버기, 버기 뒤, 버기 뒤, 버기 뒤. 아, 야, 야. 기절, 기절, 기절. 같은 편이네.
Nice, nice, nice.
길리 하나 남았어, 이제.
아, 가.
길리 하나 남았어. 이십일 초. 어차피 저 길리가 보고 있을 테니까.
네. 살리려나, 지금?
아니야, 못 살려. 연막 쳤다. 연막 치고 못 살리지. 야, 이제 가자. 연막 가자.
네.
아, 저기 화장실 뒤, 화장실 뒤, 화장실 뒤.
네, 확인.
자기장 온. 가야 돼요.
한 대.
나이스.
아.
오케이, 잘 붙었다. 왼쪽, 왼쪽. Oh yeah!
아사.
Oh yeah! Oh yeah!
아.
Oh yeah! 예.
야, 씨, 제일 가난하게 해서 치킨 먹었네. 아.
화이팅!
아, 고맙습니다. 아, 나 진짜 잔악계인가봐.
헐.
이렇게 하면 진짜 잔악계네. <laughs>
또 치킨 먹었다고 또 어깨 올라간다. 아, 미치겠네.
네, 감사합니다. 아, 게임이 요즘 잘 안 풀려가지고, 아, 초반에 좀 안 좋아, 오늘 요즘에. 아. 구독과 팔로우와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돼요. 정말 큰 힘이 된다고요. 자, 자, 자.